그거.
제가 하나 뜯어버리겠습니다.
아, 맞다.
도어스커트 분리 뜯어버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재고가 없어요.
싹.
그러면은 장난감.
야, 여기도 불이 들어오네.
네, 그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영현입니다. 제가 작은 차에 빠져버려가지고 요번에 RS3 아시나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좋아 보이더라고요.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스펙은 특이하죠. 오기통? 오기통 400마력에다가 전자식 사륜. RS3면 제일 조그맣잖아요, RS 중에서. 저는 M5보다 M3, M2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기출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싶었으나 친한 친구가 이번에 RS3를 출고하게 돼가지고 M2로 데려다 주면서 요즘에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M2도 좀 태워본 적이 없거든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진짜 길에서 보기 힘드실 거거든요. 길에서 굴러다니는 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건 한 번 봤었는데 그 정도로 희귀차인데 이제 가까운 친구가 산다 그러니까 같이 드라이브도 다니고 세차도 같이 하고 M2 같이 조그만 고성능 좋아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많이 보실 테니까 이제 벤츠에서는 뭐 A45, CLA 45, BMW에서는 M2, 그리고 아우디 RS3 요 정도가 아마 그렇게 세 개를 많이 비교하시거든요. 근데 물론 RS3는 그에 비해서 판매량이 엄청 적고 사고 싶어도 살 수도 없고 재고가 없기 때문에 제 친구는 이번에 좀 대기를 오래 해서 차를 받을 수 있게 돼가지고 친구를 서울로 가서 픽업을 해서 동탄에 있는 위본 모터스라고 딜러사 이름인가 봐요. 그쪽으로 와서 차를 오늘 받아올 겁니다. 서울로 가시죠. 아, 차 개밀리네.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차를 받으러 간 소감. 우라칸 사러 가는 거 아니야 지금?
하프 우라칸. 우라칸 반쪽.
하프라칸. 하프라칸.
이게 지금 컴포트 모드야?
이거 좋다니까 승차감?
근데 승차감 좋은데? 그냥 일반 자동차인데? 오늘 아침에 탄 그랜저인데 이거?
요거 있지. 세팅해놓잖아 여기에 M1, M2에. 그러면 이제 아예 달라지지 느낌이.
아, 근데 내가 진짜 제일 부러웠던 게 M은 이게 있잖아.
그렇지.
원래 그 R8만 이렇게 밑에다가 동그랗게 스타트 버튼하고 그거 있고, 양쪽에 생겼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RS 버튼 생긴 거 아니야 이렇게 그니까 아반떼 N처럼.
너 이것처럼. 아반떼 N. 아니, RS3 타면 아반떼 N이 그렇게 따라 붙는데.
이거. <laughs> 난 RS3를 본 적이 없다니까 길에서 한 번도 굴러다니는 거를.
<laughs>
주차해놓은 거 한 번 너한테 보내준 거 그거나 한 번 본 거지.
너가 보내줘서. 나도
그럼 얼마나 기다린 거지 이거?
대기는 1년이고, 근데 살려고 마음먹었던 건 거의 다 합치면 거의 2년이야.
<laughs> 그러니까 계약해놓은 건 1년?
<laughs> 계약해놓은 건 1년이지.
그럼 지금 그 몇 대 들어온 거야 이거?
지금 30대 들어왔다. 30대 들어온 것 같아.
꽤 많이 들어왔네 근데?
올해 한 50대에서 100대라는데 한번 모르겠어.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 정도는 들어왔을 거 아니야.
100대 들어왔을걸?
100대만 안 보일만하다. 주차장에 서있던 하얀색이 그 100대 중에 한 대네?
그치.
<laughs>
일단 뒤가 M2는 엄청 빵빵하잖아. 뒤가 개 밋밋해. 뒤 휀더가 아예 없어.
그건 A3랑 거의 비슷하대 휀더가.
맞아. 근데 앞에가 그 그립력 때문에
근데 앞에는 빵빵하지? 그래.
내가 봤어. 전륜.
앞바퀴가 두꺼운 거 들어가거든? 구하기 힘들대, 그 타이어가.
그러니까 그럼 변태 사이즈면 너 힘들어.
그 윈터 타이어 못 구해.
<laughs> 변태 사이즈.
그래서 겨울에 안 타게.
<laughs> 그러니까 안 타면 돼.
<laughs> 맞아.
그냥 눈 오거나 비 올 때 그냥 안 타면 끝이야 그냥. 바로.
그래서 차가 좀 커 보여, 앞에서 보면.
어, 어,
근데 뒤에가 일단 멍청하게 생겼었는데, 근데 이번에 바뀌면서 뒤에가 디퓨저가 커졌거든.
어.
펜더는 별론데 뒤에 라인이 예뻐.
지금 M2를 즐겨야 되는데 너 즐길 수가 없네. 지금 차가 많아가지고. 저기까지 한번 보여줘?
고속도로에서 타면 되지. 한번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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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근데 지리긴 한다. 손에 땀났어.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laughs> 와, 근데 소리가 너무 좋다.
<laughs> 그냥 이렇게 다닐 때랑 달라 아예. 여기 길 세종부천 고속도로 들어가잖아. 아, 코리아 아우토반.
오. 오, 바꿔. 오.
<laughs>
와, 반응성이 근데 지린다.
봐봐. 뜨면 이래, 뜨면 이래.
오. 진짜 좋다. 나도 근데 만약에 애기만 없었으면 M2를 고려했다.
어, 어.
근데 진짜 돈만 있었으면 난 진짜 M3 투어링이 제일 사고 싶었어.
M32는 진짜 인정. 내가 그래 그래.
노이어 클라세 그거
나는 근데 그거야.
기대 중이야?
아니, 멋있는 M3는 지금 이거 지금 현행 모델이 끝인 것 같아. 마지막 거 LCI 된 거.
아, 그니까 나 약간 그래서 좀 아쉬워.
그게 끝인 것 같아.
M4도 똑같을 거 아니야. M2가 갑이야?
아니 M2가 가분이라기보다는 그냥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똑같단 말이야.
똑같은 엔진이잖아. S58 엔진. 어때 나?
차자랄인데? S58을 한다고?
S58 알지?
아우디 엔진 이름 뭐야?
근데 아우디 엔진을 몰라.
그러니까.
<laughs> 그냥 5기통 10기통 반 잘랐다?
<laughs> 그치.
내가 RS3를 산 게, 살려고 한 게 그냥 직발보다 winding을 하고 싶었어.
어, 어.
Winding. 대관령에서 만나요? Winding엔 또 이제 꽈트로가 이제 4개로 딱 접지를 해주니까.
근데 직발 이거보다 빠를걸? 확실히 사륜이 얘는 정지 상태에서 악셀 풀악셀 밟으면은 살짝 털리거든? 잘 잡는데 그 출력을 한 번에 못 써. 나갈 때, 튀어나갈 때.
아, 그치 그치.
이거 봐봐.
아, 근데 진짜 반응 진짜 개빠르다. 와, 약간 이게 뒤로 그냥 자동으로 젖혀지네. 그 1차선 정속주행은 그랜저가 제일 많이 해, 내가 봤을 때. 그 정속주행은 무조건 그랜저야. 아, 저도 그랜저 오너입니다. <laughs>
어, 말리는 거 봐봐.
오. 와, 발에 땀나. <laughs>
아무렇지도 않지 근데 별로.
근데 진짜 뭐 흔들림이 없어. 후륜도 괜찮다.
그치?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막 뻘짓 하는 거 아니면?
그냥 그렇지. 핸들 개 꺾고 프락셀 밟고 이런 거 아니면 얘는 엄청 좋아진 거야, G바디는.
그치.
그런 게.
아, M2 진짜. 아, 감개가 무량하네요.
진짜 이쁘다 차. 첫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오. 비상등 켜봐. 이쁘다. 오. 이게 가면 안 열린 거구나. 색깔 이쁘죠? 케모라 그레이라는 색깔입니다. 뿌듯해 하고 있는 모습.
아, 차 지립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영현 구독자들한테 처음 이제 공개합니다.
<laughs> 와, 씨.
와,
카본 커버, 씨.
이게 카본 에디션 값이거든요.
그쵸. 얘는 이제 가로 배치가 돼 있고, 오기통 5개, 빨간색 5개.
맞습니다.
세차할 때도 자세 잡아야 되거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디테일이잖아.
간지야.
카본 에디션이면 이런 거 해줘야지, 이렇게. 카본 커버에다가 카본 또 어디 들어가 있죠?
에어덕트.
프론트도 들어있고. 카본 에디션 할만하지 않나요?
가성비 좋다.
요거에다가 카본 에디션이 얼마 비싸죠?
7,770만 원이 일반 모델이고 8,211만 원이거든요. 그 차액은 알아서 계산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사이드.
사이드 스커트까지.
네, 수리비가 장난이 아니겠죠?
아, 차가 근데 막 그렇게 낮진 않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네, 여기입니다.
사이드 미러.
여기. 스포일러가 원래 좀 낮게 돼 있는데 카본 에디션이 좀 길게 돼 있어요.
이쁘다. 디퓨저까지 카본. 와, 이거 솔직히 만약에 그냥 일반 사서 이걸로 튜닝하려고 그러면은 400만원 훨씬 더 들지.
뒷텐더는 재미가 없고.
진짜 이뻐. 뒤는 A3의 것을 썼다 그러는데 앞에가 훨씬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보시면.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빵이 있어 보이죠. 아우디만의 약간 그런 스타일인 거죠. 앞에가 빵빵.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와, 오! 좋다. 근데 이게 재질들이 확실히 고급지다.
네.
알칸타라 있고.
네.
이거는 기본 RS에도 들어가는 건가? 알칸타라 핸들은?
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핸들이 고급지다.
기어봉 없는 건 어떤가요?
이건 조금 아쉽다. 송풍구 손 이렇게 식히는 거거든요. 땀 났을 때.
아, 맞습니다.
빨리 달리시면은 손 땀 나잖아요. 그래서 싹 식히는 거죠. 좋은데?
카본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진짜 이쁘다.
이것도 예쁘죠?
꽈트로 해가지고.
시동 한번 걸어주시나요?
부드러워.
전 요게 좋지 않나. 스포츠카는 이런 느낌이, 그죠? 많이 설정할 수가 있네. 이런 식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이게 RPM이 신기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은 예쁘긴 한데 약간 헷갈릴 것 같다는 느낌? 이것도 ambient야?
네네.
오, 이 색깔 바꿀 수 있네.
예쁘죠?
그럼 이것도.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레드가 예쁘지 않나요?
그러니까 RS는 레드지. 그리고 요즘에 이거 구멍도 안 뚫려 있잖아. 바뀌어가지고.
직접 아마 처음 경험해 보실 거고, 그다음에 시트.
네. 와.
그리고 잠그면 싹.
와.
오, 안녕히 가세요. <laughs> 근데 왜 어디가 너? 따라가 볼게.
와, 현석 이거 약간 지금 반응성이 미쳤어. 차폭감이 없어.
괜찮아, 차 조금 해서.
<laughs> 벌써 재밌어. 현석 앞에 차 있어.
신고식. 앞에 분에게 비상등 켜주자.
응.
훈훈했다, 인정?
나 초보 운전 된 것 같아.
<laughs> 초보운전 좌석 줄까?
아니 이게 반응성이 미쳤어.
<laughs> 기본 모드인데도?
약간 감이 없어 지금.
아니, 너 RS 모드인 거 아니야?
아니야, 컴포트야, 컴포트.
역시 아우디는 라이트가 이뻐.
어때?
턴 시그널 이뻐. 차 이쁘네요, 그죠? 차가 빠리빠리 돼?
개빨라. 아니 반응이 너무 빨라.
아, 그래? 아, 그래? RS 모드가 아닌데도?
현석 사이즈가 너무 좋아. 딱 내가 원했던 사이즈야.
그러니까 딱 좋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딱.
아, 차 좋다.
코너링 좋아?
이게 그립력이 좋은 것 같아 확실히. 뭔가 흔들리는 게 없이 쫙 그냥 도는 것 같아.
그치.
뭔가 내가 힘쓸 것도 없이.
그치. 재밌어 보여, 딱 크기가.
그치? 브레이크도 뭐 살짝 밟아도 잘 먹고. 그치?
이제 똑같아질 것 같은데?
아, 현석 좋다.
켜도 돼? 낄게.
어? 음. 역시 현석 BMW답게 운전하면. 현석 왜 쌍라이트 켜? 비머식 운전이야?
너 정신 차리라고. 오, 너 차에 박을 뻔했다.
아, 에바야.
<laughs> 차에 박을 뻔했어.
나 씨, 오늘 샀어 이거. 현석 나 오늘 샀다고 이거.
<laughs> 박으면 근데 더블 킬이야, 더블 킬.
속도계 안 보고 올리는데 그냥 쭉 올라간다.
그치, 안정적이어서 그래, 그게.
컴포트가 맞나 싶어 지금. 컴포트가 맞나 싶어.
부럽다, 현석아.
안녕.
데려가.
칼치기 에반데?
이거 살 거야?
이뻐 이뻐. 좋아. 타이어 뭐야? 모르지?
타이어 브리지스톤이었던 것 같은데?
아, 저건가 보다. 포텐자인가?
그런 것 같아. 현석, 멈춰!
<laughs>
<laughs>
에겐남 좋은데?
개쫄보지.
아니, 브리핑 좋아. 안 보여. 아, 다른 차들이. 너 차밖에 안 보여, 지금. 자, 찍으려고 이제 공터에 와가지고 확실히 M2랑 비교했을 때 크기가 작아요. 작은 느낌이 듭니다. 오, 약간 팝콘 터지는데?
열어볼게.
가면 열어주세요. 확실히 열린다, 바로. 오. 지금 길들이기 중이라 가지고 세게는 못하지만 약간 자연흡기 소리가 난다니까? 이게 뭐 누르면 열려?
이거 퍼포먼스.
퍼포먼스. 왼쪽 거? 오른쪽 RS는 뭐야?
이거는 그냥 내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 설정을 안 했어요.
다른 거야 이거는?
네. 자영현님 차는 이거 있나요? 주행등을 바꿀 수가 있어요.
와, 근데 헤드라이트 진짜 조절할 수 있는 건 진짜 신기하다.
어때요?
와, 다시 해봐.
자, 1번, 2번, 3번, 4번이요.
4번도 괜찮은데? 2번 아니면 4번.
저 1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laughs>
<laughs> 아우디 그 오너에 그게 돼 있네.
네. 이제 실내등.
야, 색깔이 그렇게 다양해?
좀 아니죠?
ambient가?
당연하죠.
거짓말하지 마. 다시 처음부터 봐봐. 1부터 봐봐.
자,
확실히 아우디는 다르다. 아, 근데 진짜 아우디는 다르다.
파란색.
해봐 또. 야, 파란색 종류가 10개 되는데 지금 이거?
그렇죠. 민트색.
와, 근데 와, ambient가 이렇게 색깔이,
근데 저는 RS의 상징은 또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치.
빨간색 세트로 지금 설정해 놨거든요.
그렇지. 운전 잠깐 해보시니까 손에 땀 나죠?
땀납니다.
네, 손에 땀 날 때 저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요?
식히는 기능. 네, 손 식히는 기능.
아, 네. 저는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손을 식혀줘요.
하다가, 에어컨 송풍구가 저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기능이야, 그게.
네, 거의 냉장고예요, 이거.
땀 식히는 기능.
이거 2년 기다렸습니다.
2년 기다려서 받은. 예, 들어가시고 길들이기 조심해서 하시고요.
네. 네. 조만간 대관령에서 만나요.
<laughs> 와인딩 다시려고?
네.
예.
주행 후기 올리겠습니다.
<laughs> 느낌 찍고 다음에 또 이 친구랑 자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왜 키신 거죠, 그걸?
아, 제가 별로 안 어울리나요?
아재 스타일을 원하시면 괜찮죠. 모가도 구해가지고 해줄게. 모가 뒤에 놔야지, 뒷자리에.
뭐가 좋은데?
그 브레이크 밟으면 얼굴로 날아올 것 같은데?
아니, 나 이거 네, 딱 하고 싶었는데 이거.
저 뭔데? 뭔데?
로망이었대요.
불교 신자로서 이거.
아니, 진심으로 이게 로망이었다고?
이거 보여?
아, 그래?
염주까지.
차에다 다는 게?
이거 봐봐. 어때?
차를 사자마자 먼저 튜닝한 게 염주지 튜닝.
네, 어때요? 괜찮죠? 근데 이 감성 마력 플러스 5거든요.
염주 느려질 것 같은데.
금전부.
돈 벌게 해주는 거야?
네. 이 차를 사면서 돈을 잃었지만 실제로는 이걸 끼면서 돈을 더 플러스했다.
그냥 집에다 달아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근데 차량용이에요.
아, 차량용.
네. 혹시 자영현님도 하나 선물해드릴까요?
<laughs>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저는 무교라 가지고요. <laughs>